안녕하세요, 김인만입니다. 여기는 노량진역입니다. 윤석열 정부 공공분양 브랜드죠. 뉴:홈 사전청약 일반형 동작구 수방사가 이슈입니다. 입지도 좋고요, 한강 조망도 나오는 곳에 가격도 저렴하다고 해서 제가 한번 둘러보려고 나왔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트윈파크 아파트와 가격 비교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동작구 수방사 옆에 있는 래미안트윈파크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와 동작구 수방사 사전 청약 추정 분양가 한번 비교를 해볼 텐데요. 자, 래미안 트윈파크는요, 다섯 개 동 오백이십삼 세대 아파트입니다. 세대수도 비슷하네요. 그렇죠? 이천십일 년 십일월 사용 승인을 받고 입주하였고요. 용적률은 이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자, 가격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전용 팔십사 삼십이 평 비교를 해보면은요, 이천이십 년 일월 구 층이 십삼억 육천칠백만 원 거래가 됐었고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가격이 오르죠. 십팔 층이 십칠억 오천만 원 최고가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 후에 가격이 떨어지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 층이 십사억 오천만 원까지 떨어졌는데요. 고점 대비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뭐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다. 다른 수도권 지역들에 비해서는 가격 방어를 잘 한 것 같고요. 최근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 층이 십오억 오천만 원 거래가 돼서 고점 대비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정도니까 뭐 방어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동작구 수방사가 전용 오십구 이십오 평이니까요. 이십오 평 아파트 가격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오십구 이십사 평도 가격 한번 보죠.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 층이 십일억 오천, 천오백만 원, 십일억 천오백만 원 거래가 되었었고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사 층이 십삼억 칠천만 원 최고가 거래가 됐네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육 층이 십삼억 육천만 원, 별로 안 떨어졌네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삼 층이 십이억 팔천만 원, 뭐 최고가나 뭐 이 가격이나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어떻게 됐든지 간에 오월 십삼 층이 십이억 팔천만 원 거래가 됐는데, 동작구 수방사가 가격이 얼마였죠? 팔억 칠천 정도 했잖아요. 옵션 붙이고 해도 이제 구억 좀 넘는다고 보면 한 사억, 한 사억 정도 저렴한 것 같습니다. 사억 정도 저렴한 것 같은데, 뭐 브랜드야 래미안 트윈파크가 더 좋지만 래미안 트윈파크가 이천십일 년 입주를 했고요. 동작구 수방사 그 뉴:홈 일반형은 이천이십칠 년 입주 예정이기 때문에 입주 연도가 십육 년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입주 연도 십육 년 차이를 비교하고 가격은 오히려 사억 정도 더 저렴하다라고 본다면 동작구 수방사 어, 가격 경쟁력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뭐 전매 제한, 재당첨 제한 뭐 이런 거 실거주 의무 있어도 저는 충분히 청약 가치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래미안트윈파크 북쪽에 유원 강변 아파트도 보이고요. 자, 옆쪽으로 서쪽에 보이시나요? 부지 보이시죠? 동작구 수방사 부지 보입니다. 철조망도 막 쳐져 있네요. 담벼락 위에 철조망도 있고 옛 군부대 흔적이 조금이나마 남아 있습니다. 지금은 빈 공터이고요. 뒤편에는 이렇게 사육신 공원도 있습니다. 아, 땅이 어, 보기보다는 꽤 넓어 보이네요. 그렇죠? 아, 저기 멀리 여의도 육삼 빌딩도 보이고요. 멀리 엘지 트윈 빌딩도 보입니다. 한강도 저기 철길 넘어 한강인데 여기서는 보이지 않네요. 사육신 공원 전망대에 올라가서 한번 그 한강 조망부터 동작구 수방사 부지까지 쭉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사육신 공원입니다. 동작구 수방사 바로 옆에 있는 공원인데요. 사육신 공원을 거닐고 있습니다. 저기 멀리 래미안 트위파크도 살짝 보이네요. 자, 뉴홈은요, 윤석열 정부 공공분양 브랜드죠. 당초에, 당초에는 상반기, 하반기 이천이십삼 년 걸쳐서 한 칠천 호 정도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작년 십이월에 모집 공고가 나왔고 이월에 이제 첫 사전 청약, 뉴홈 사전 청약을 했는데 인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분위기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면서 이제 정부가 힘을 받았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탄력을 받아서 아니야, 계획을 더 늘려야겠다, 물량을 늘려야겠다라고 해서 이천이십삼 년은 유월, 구월, 십이월 삼, 세 달에 걸쳐서 만 호 정도로 더 추가 확대를 했습니다. 자, 어디 어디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뉴홈은 세 가지 유형으로 나옵니다. 나눔형, 선택형, 일반형. 나눔형은 시세의 칠십 퍼센트 이하로 저렴하게 분양을 하고요. 대신에 시세 차익도 칠십 퍼센트만 보장해주는 상품입니다. 선택형은 육 년 살아보고 임대로 살아보고 분양을 받을지 결정을 하고요. 일반형은 기존과 동일하게 어, 주변 시세의 팔십 퍼센트 정도로 저렴하게 분양을 하는 유형입니다. 세 가지 유형으로 나오는데요. 자, 유월에 나오는 물량은 오늘 보고 있는 동작구 수방사 이백오십오 호가 사전 청약을 하는데 일반형입니다. 주변 시세의 팔십 퍼센트 정도로 나오고요. 나눔형 주변 시세의 칠십 퍼센트로 나오고 시세 차익도 칠십 퍼센트만 보장하는 나눔형에는 남양주 왕숙, 안양 매곡, 고덕 강일 삼 단지가 있습니다. 고덕 강일 삼 단지는 토지 임대부 주택이죠. 토지는 서울시고 건물은 계약자가 가지는 구조입니다. 자, 구월에는 물량이 더 많습니다. 유월에는 네 개밖에 없잖아요. 구월은 훨씬 많아서 나눔형은 삼 기 신도시에서 가장 인기가 높은 하남 교산 신도시, 안산 장상, 서울 마곡 십 다시 이도 있고요. 선택형 임대로 살아보고 결정하는 건 구리 갈매, 군포 대야미, 화성 동탄 이 신도시에도 나옵니다. 구월에 일반형은 구리 갈매, 삼 기 신도시, 인천 계양이 있고요. 자, 십이월, 대망의 십이월에는 물량이 더 많습니다. 와우.
나눔형은 남양주 왕숙 이, 마곡 택시 차고지, 한강 이남. 한강 이남이 구체적으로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뭐 성뒤마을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 서초 성뒤마을이라, 이 성뒤마을이 유력할 것 같고요. 위례 신도시도 있고 고양 창릉 삼 기 신도시, 고양 창릉도 사백 호가 정도가 나오고 수원 당수 이 정도가 나눔형 십이월에 나오고요. 선택형 임대 살아보고 결정하는 건 삼 기 신도시 부천 대장, 고양 창릉, 남양주 진접 이가 있습니다. 십이월 일반형은 아, 대방동, 서울 대방동 군부지, 동작구 수방사하고 비슷하다 그렇죠? 대방동 군부지하고 안양 관양에도 이백칠십육 호가 나올 계획입니다. 이렇게 만 호 정도가 나오는데 왜 뉴홈 뉴홈 하냐 하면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동작구 수방사 같은 경우는요, 전용 오십구가 팔억 칠천 이천이백오십만 원, 팔억 칠천이백이십오십만 원 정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오고요. 주변 시세는 조금 이따 제가 다시 한번 더 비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 왕숙 같은 경우는 전용 오십구가 삼억 삼천육백만 원 정도. 와, 삼억 삼천육백이십이만 원이니까 굉장히 저렴하네요. 그렇죠? 안양 매곡도 전용 오십구가 사억 삼천구백 정도니까 굉장히 저렴하고요. 자, 고덕 강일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 물론 그 토지는 임대료 월세를 한 사십만 원 정도 내야 되지만 보증금 삼억 천에 월 사십만 원 내면 주변 월세보다도 더 저렴한 가격입니다. 가격 경쟁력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오늘은 일단 일반형 동작구 수방사를 좀 더 상세하게 제가 알아볼 텐데요. 자, 동작구 노량진동 백오십사 다시 칠 번지 일 원이고요. 전체 세대수는 오백오십육 세대인데 행복주택, 군 관사를 빼고요. 이백오십오 세대를 공공분양을 합니다. 특별공급은 백팔십사 호가 나오고요. 일반 공급은 칠십구 호밖에 안 나옵니다. 좀 아쉽죠. 특별공급은 뭐 신혼부부, 생애 최초, 다자녀 이런 특별한 자격이 있는 분들이고, 일반 공급은 그냥 일반적인 특별공급 대상이 안 되는 분들인데 청약통장 월 납입 금액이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월 십만 원씩 꾸준히 납입하신 분이 유리하다는 말이죠. 특별공급, 자, 청약은 유월 십구일, 유월 이십일이고요. 일반 공급은 유월 이십일일, 유월 이십이일입니다. 잊지 마시고 반드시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칠월 오일이고요. 자, 그러면 계약금 언제 내느냐? 계약금은 당첨되고 지금 내는 게 아니고 서류만 내고 본청약이 내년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예정이기 때문에 본청약 때 신청을 하고 당, 자동 신청하면 이제 당첨이 되겠죠. 미리 당첨이 됐으니까 그때 계약하고 계약금 내면 됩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입주 예정입니다. 동작구 수방사는요, 서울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이고요. 백 퍼센트 서울시한테 다 줍니다. 다자녀는 수도권한테 오십 퍼센트 조금 나눠주고요. 전매 제한 삼 년 걸리고 재당첨 제한은 십 년, 거주 의무는 삼 년 아니면 오 년인데 요거는 본청약 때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팔억 칠천이백이십오만 원이라고 했는데 평당 사천칠백칠십사만 원이거든요. 자, 주변 시세하고 비교해보면 제가 트윈파크 보고 왔잖아요. 트윈파크가 십이억 팔천, 십삼억 정도, 사천, 평당 사천오백오십팔만 원이니까 가격 차이가 많이 나죠. 수방사가 그쵸? 삼천사백칠십사만 원이니까 입주 연도 차이 비교해보면 굉장히 저렴하죠. 유원 강변 아파트, 굉장히 오래된 한 이십오 년 된 아파트인데 이 아파트보다 약간 비슷하거나 약간 저렴한 수준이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은 굉장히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그리고 이야, 여기가 수방사 부지입니다. 보이시나요? 자, 펜스 쳐져 있죠? 여기가 수방사고요. 저기 한강 다리도 보이고 유원 강변 아파트, 좀 전에 임장을 한 트윈파크도 보입니다. 자, 수방사 부지가 뻥 뚫려 있네요. 그쵸? 지금 지하철 일 호선이 지나가면서 소음이 좀 들리는데요. 야, view는 정말 좋은데 이게 소음은 조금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소음은 단점이고요. 진입로가 조금 좁다는 점도 단점이지만 이 정도 가격 경쟁력이라면 뭐 이런 단점 정도는 쉽게 뛰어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view 너무 좋은데요. 뻥 뚫려 있어서 한강 view가 나오는 아파트가 팔억 칠천, 팔억 칠천이백이십오만 원, 평당 삼천사백만 원에 잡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반드시 청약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엔딩은 이 멋진 view, 수방사 부지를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청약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뉴홈 사전 청약은 굉장히 좋은 기회, 정부가 주는 세금을 투입하는 기회이기 때문에 저같이 자격 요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못하겠지만 자격 요건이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청약을 하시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앞으로도 좋은 물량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기가 거주하는 지역들, 당첨 가능성이 있는 지역들 위주로 꼼꼼하게 꾸준하게 계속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